11월 10일 즐거운 월요일 육사시미입니다. 오늘은 암소 두 뿔입니다.
아따 너무 작다 야.
아,
고기는 좋은데. 암소 팔 게 없어. 작아가지고.
어우, 마블링 좋네요.
8번인지 8번인지.
독을 보겠습니다. 아우, 첨첨한 마블링. 깍대기를 벗겨보겠습니다. 오이구 좋다. 그 사시미 잘 안 나가요.
아, 또 고기 기가 막히네.
오, 요.
왜냐면 이제 진짜 소금 올라오래.
이야, 이거 좋다.
기가 막히네, 기가 막히네.
확실히 그러게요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육사시미 암소 투뿔 넘버 8입니다.
암소. 참 촘촘하네, 촘촘해.
와, 그러니까요.
굵은 마블링이었고.
이런 거는 진짜 부드러운데요. 암소 투뿔 육사시미가 생각나요. 요리하는 저 PD로 새벽까지 하니까 오십시오.